이 예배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예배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아, 이 세상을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누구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지만 누구는 불행한 인생을 삶을 살아가 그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인생을 삶을 살아가는데 누구는 복 있는 삶을, 누구는 불행한 삶을 살아갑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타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 때 우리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가장 우선순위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바로 이 세상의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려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일곱 족속을 강제적으로 몰아내고 빼앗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 말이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의 땅은 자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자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을까요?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합니다. 너의 후손에게 내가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 분명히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지금 가나안 땅을 바로 주지 아니하냐고 사백 년 후에 너희 후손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하나님 약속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지금 바로 가나안 땅을 주시지 아니하고 사백 년 후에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왜 약속했을까요? 그것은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그 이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했기 때문에, 아모리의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지금 주지 아니하고 사백 년 후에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사백 년 동안에 가나안 땅에 죄악이 가득 차게 되면 가득 차게 되면 자동적으로 가나안 땅이 그들을 다 토해내 버리겠다라는 것이겠죠. 이것이 바로 자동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레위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버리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갔던 수많은 왕, 찬란했던 수많은 나라들, 그 정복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여 영원히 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앗수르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렇게 찬란했던 바벨론과 페르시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그 찬란했던 로마는 어디로 갔습니까? 그들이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고 타락하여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땅의 시스템으로 말미암아 그 땅들이 그 다 그들을 토해내 버렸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가정이라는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직장이라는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회사라는 땅을 허락해 주셨고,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을 허락해 주셨고, 도동중앙교회라는 이 땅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게 있습니다. 가정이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게 되면 그 땅에, 그 가정이라는 땅이 화평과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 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회사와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직장과 회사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직장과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그 회사와 그 직장에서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게 된다면 그 회사의 땅이 그 회사를 토해내버리고 직장을 토해내버린다는 것을 오늘 성경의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라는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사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직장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의 교회에서 여러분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땅의 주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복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첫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민족들의 가증한 것들을 본받지 말라. 가증한 것을 본받지 말라라는 것을 구역질 나는 것들을 본받지 말라, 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이 도대체 어떠한 가증한 일, 구역질 나는 일을 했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십 절의 말씀에 보면 가나안 족속들은 자신의 딸을, 자신의 아들을, 자기 자신의 귀한 자녀들을 불 가운데 속에 우상에게 바치는 가증한 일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족속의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신접한 자나 무당이나 박수나 이러한 사람들을 가까이 했다라는 것이죠.
고대 근동에 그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의 삶을 살았던 그 시대에 우상을 섬기고 신접한 자나 무당을 섬기는 그 모든 것들은 어디와 연관되어 있느냐? 타락한 향락의 문화와 연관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문화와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물들까봐 염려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증한 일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너희들은 동성애를 본받지 말라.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모든 불의와 추악을 본받지 말고 탐욕과 시기를 본받지 말고 살인과 분쟁을 본받지 말고 사기와 악독을 본받지 말고 수군수군거리는 것을 본받지 말라. 여러분, 회사나 교회나 세상에 여러분 직장이나 두 사람만 모이면 뭐 하는지 아십니까? 어떠한 사람을, 이런 말이 있죠. 호박씨 간다. <laughs> 여러분, 호박씨 간단 말은 뭔 말인지 아십니까? 호박씨 간다. 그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수근수근거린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은 로마서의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수근수근거린 것을 본받지 말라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비방하는 자를 본받지 말고 능욕하는 자를 본받지 말고 교만한 자를 본받지 말고 자랑하는 자를 본받지 말고 마지막에 부모를 거역하는 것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모압 땅 평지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세 번의 설교를, 그 설교의 말씀을 통하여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가나안 땅을 본받지 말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에 가도 이 말씀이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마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놓았습니다. 마귀란 헬라어로 디아볼로스라고 합니다. 디아볼로스. 마귀의 뜻은 무엇이냐? 참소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소자. 이 참소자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죄를 범하게 되면 우리가 잘못하면 범하게 되면 늘 언제나 마귀는 하나님 앞에서 뽀로로 쫓아가가지고 참소한다는 것입니다. 일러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동중앙교회 아무개 집사가 지금 이러한 죄악을 범하고 다닙니다. 하나님, 아무개 권사님이 이러한 죄악을 범하고 다닙니다. 마귀가 자꾸 하나님 앞에 참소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귀의 뜻은 갈라놓다, 나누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세상의 것을 본받고 삶을 살아가는데 진정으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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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게 되는데 어찌 우리가 가정에서 평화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평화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부모와 자녀가 함께 평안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친구와 평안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회사가 평안하겠습니까? 직장이 평안하겠습니까? 교회가, 나라가 평안하겠습니까? 그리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교회를 지키고 우리의 회사와 나라와 민족과 공동체를 지키기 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왕의 규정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왕의 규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왕을 세울 때에 그 왕을 어떻게 세우고 그리고 그 왕이 되었을 때 그 왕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그것을 적어놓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왕을 세울 때에 조건이 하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조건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을 왕으로 반드시 세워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왕으로 세워져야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을 본을 삼아 그 왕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도동중앙교회 일꾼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일꾼을 세우고 많은 직분자를 세울 때에 누구를 세우느냐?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세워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모하는 사람을 세울 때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본을 보고 여러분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먼저 된 여러분의 선배를 보고 여러분의 후배들이 여러분을 본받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복 있는 사람으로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으로 세워졌을 때에 그 왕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세상의 권력을 의지해야 되지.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성공하려면은 사람의 줄을 잘 서야 되지. 세상을 의지하고 의지하고 세상의 권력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가정을 지킬 수 있고 우리의 가정이 행복할 수 있고 우리의 민족이 행복할 수 있고 나의 직장과 회사가 화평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병마의 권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한 자에게 그가 서 있는 그 땅에 하나님께서는 그 날이 장구할 것이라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겠습니까? 오늘 십칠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세워진 사람은 은과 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을 할까요? 잠언 삼십 장 말씀에 보면 아굴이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하나님 나를 부하게도 하지 마옵소서. 그 이유는 잠언 삼십 장 구 절 말씀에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하지 마시옵소서. 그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배불러서 등 따시고 배불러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등을 돌려 떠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고, 내가 가난하게 되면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에 오늘 아굴은 세상의 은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진정한 이 은금의 주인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더 의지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도가, 이러한 그리스도인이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그들의 가정과 회사와 직장과 교회와 여러분의 일터와 자녀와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큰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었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십구 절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그 율법책을 자기의 침상의 머리맡에 두고 낮에나 밤이나 들어갈 때나 앉아 있을 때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내가 하나님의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민하고 고민하고 묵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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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하나님 앞에 잘 보려고 하는데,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명기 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할렐루야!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왕위의 땅을 영원하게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다스리는 그 나라를 망하지 아니하고 화평과 평강을 주었어요. 그 땅에서 그 땅이 그들을 토해내지 아니하고 그 땅에서 평안하게 그 나라가 존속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일 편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 율법이 무엇이냐? 시냇가라는 것입니다. 묵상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묵상한다라는 것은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의 시냇가에 또 심고 또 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의 일터와 가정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고 실천하고 실천하고 순종하기를 노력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의 시냇가에 점점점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려 형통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의 시냇가에 심는 자는 이렇게 형통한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세상의 땅이 그러한 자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국도 바로 그러한 사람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갈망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자가 저 하늘의 땅이 그의 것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땅의 소유는 어떠한 사람이 땅을 소유하느냐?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이 그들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말합니다. 온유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이 부드러운 자가 그 땅을 소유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잘 살펴보십시오. 세계의 역사, 그리고 이 조선왕조 오백 년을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악하고 권력을 가진 자가 그 땅을 소유했던 것이 아니라 그 땅이 그들을 다 토해내버리고 태평성대를 이뤘던 것은 백성을 정녕 사랑하고 마음이 온유한 자가 그 땅을 차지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지금 불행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제 첫 번째 기억할 것은 이 땅의 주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세상의 죄악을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의 권력과 물질과 돈을 더 의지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의 시냇가에 심고 심고 심을 때에 여러분의 가정의 땅이 화평과 평안을 누릴 것이고, 여러분의 회사와 직장이 화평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교회와 만나는 모든 공동체가 화평과 평안하게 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